안녕하세요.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첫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주택이에요. 대지가 삼백오십구 평이고요. 여기 보시면 옆에 도로가 있어요. 그 지금 녹로길을 쓰고 있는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 부분이 육십구 평 해가지고 사백이십팔 평입니다. 총 사백이십팔 평이고요. 주택은 목조 주택의 조적조 마감이고요. 삼십 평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창고가 하나 있어요. 창고가 오 점 사 평, 오 점 사 평짜리 창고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요 부분, 요 밑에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은 텃밭으로 쓰시기에 너무 좋아요. 텃밭으로 쓰시기에도 좋고, 주택의 향은 남향입니다. 동남향으로 돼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배수로 부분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배수로가 쫙 가면서 약 오 미터마다 배수로 하나씩 심어 놓으셔가지고 요 주택 여러분들 쓰시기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. 터도 넓고 이렇게 산으로, 나지막한 산으로 삥 둘러 있습니다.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 있어 가지고요. 전원생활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뭐 요 밑에 쪽으로는 주택들도 어 지금 네 채가 형성돼 있어요. 네 채가 형성돼 있고 그 밑에 또 주택이 있고 그래가지고 어 전원생활 하시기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은 물건이에요. 여러분들 안에 들어가서 지금 마무리는 안에는 다 돼 있고요. 지금 요 밖에 이런 건축 자재들이 좀 있는데 요거는 금방 치우실 거예요. 건축주께서 금방 치우실 거니까 안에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이곳은 창고인데요. 제가 지금 키가 없어서 창문 열고 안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평수는 여기 오 점 오 평 정도 돼요. 오 점 오 평 정도 되고 이렇게 안에 지금 수도시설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창고 안에 수도시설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창고까지 해서 매매가 결정되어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이제 안에 들어왔어요. 안에 들어왔는데 이 안에 들어오면서 온기가 많이 느껴지고 해를 많이 볼 수 있는 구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지금 자 보여드리면 여기 거실 끝에까지 해가 지금 쭉 들어와요. 지금 열 시 조금 넘었거든요. 오전 열 시 조금 넘었는데 해가 이렇게 들어오고요. 이 거실인데 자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봤을 때 이쪽이 남쪽이에요. 전면 쪽으로 남쪽인데 이 구조에서 이렇게 측면, 측면 쪽에 다시 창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이쪽 측면 쪽에 서쪽에서 질, 해가 질 때 들어오는 해까지 다 받을 수 있게 구조를, 거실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. 이렇게 방은 거실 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. 화장실 이렇게 가족들 다 같이 쓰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이 주택 주방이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주방이 주방이 굉장히 넓고 또 이렇게 거실하고 분리돼 있어요. 거실하고 분리돼 있어 가지고 이 주방 공간에서 가족들끼리 담소 나누고 차 한잔 마시고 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에 조그만 작은 방 하나, 그리고 안방이에요. 근데 요 주택은 방마다 창문에서 이렇게 보여, 봤을 때 다 소나무가 다 보이는 구조예요. 소나무가 보이고 자연 친화적인 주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봤을 때 참 매력 있는 주택이지 않나요, 여러분들? 대지하고 도로 부분으로 쓰고 있는 부분까지 합해서 땅이 사백이십팔 평이고요. 주택은 삼십 평, 그리고 창고가 오 점 사 평 이렇게 있, 있어요. 그런데 요 주택은 이렇게 농사를 좀 짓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. 하다 보면은 농사, 아, 난 여기 전원주택 가서 농사를 좀 짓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요 하나, 요 주택 하나 구입하셔서 요 앞부분, 저 부분을 텃밭으로 쓰신다고 해도 충분해요. 제가 봤을 때 충분히 텃밭 쓰시고도 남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하나 주택을 사시면서 모든 게 프리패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요 주택 다 해서 모든 걸 해서 매매가는 삼억 삼천입니다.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, 공일공 칠사칠일 육천팔백 세연 부동산으로 전화 한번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설명 잘 드리고 또 모시고 와가지고 잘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하고 매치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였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